밥 차리기 정말 귀찮을 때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편스토랑의 이찬원님표 간장계란밥 레시피 가지고 왔어요. 저는 여기에 버터 한 조각 넣어서 더 풍미있고 부드럽고 맛있는 버터 간장계란밥으로 만들어봤어요. 전자레인지로 오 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먼저 전자레인지용 그릇 준비해주세요. 간장 일 점 오 스푼, 물 두 스푼, 그리고 참기름 영 점 오 스푼과 계란 두 알 깨서 넣어주세요. 전자레인지 안에서 계란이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포크로 노른자 찔러주고 눈에 보이는 큰 알끈들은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 분 돌려 익혀줄게요. 이 분 뒤 조리가 끝나 간장계란을 꺼내주면 참기름 냄새 고소하니 맛있게 잘 익었어요. 밥 양은 햇반 한 개 정도의 양입니다. 밥 위에 간장계란을 올려주고 버터 한 조각 계란 위에 올려준 뒤 대파 초록색 부분 가위나 칼로 송송 썰어 넣어주고 마무리로 통깨 뿌려주면 불 안 쓰고 전자레인지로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버터 간장계란밥 완성입니다. 간장계란밥은 아이 어른 할 거 없이 모두가 좋아하는 간단하고 맛있는 음식이에요. 버터 한 조각 추가해서 더 풍미있고 맛있게 즐겨보세요. 오늘도 버터 간장계란밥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